뒤통수 쪽 보면 아까 아빠가 말씀하셨던 머리카락이 좀 자랐어요.
<laughs> 미치겠다.
어,
하얗게 이렇게 보이는 게 애기 머리카락이에요.
무슨 지가 머리카락이 또 필요하다고. 아,
자, 현재 우리 아가는 머리가 제가 누른 이곳 아래에 애기 머리가 위치를 하고 있고요. 머리 지금, 지금 이제 이게 정상적인 위치죠.
어, 뒤집어져 있는.
머, 예, 머리는 아래로 내려왔고요. 가슴, 배, 엉덩이, 엉덩이가 위쪽에 있어요. 우리 아가가 지금 쉽게 말씀드리면 엄마 뱃속에서 그림 속에 있는 아가처럼 이렇게 있다고 봐주시면 돼요.
아,
위치는 잘 잡았어요. 그대로 다 있어주면 되겠고,
얼쑤.
어,
애기들이 간혹 머리가 다시 올라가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이제 무게가 많이 무거워지고 덩치가 커지다 보면
어, 우와.
조금만 더 애기가 그죠? 밖으로 좀 나와주면 더 잘 보이겠는데
눈 뜨네? 눈 못 뜨는구나, 아직.
아, 뜰 수는 있어요. 뜨기는 하는데 엄마 뱃속은 아직 깜깜한 밤이기 때문에 우리 아가들이 꼭 떠야 될 필요를 잘 못 느낍니다.
네. 아, 가끔 눈 마주치던데. 예.
뜨더라도 약간 실로 뜨듯이.
아, 기술 좋다.
예.
우리, 우리 얼굴에 났을.
아, 아니요. 제가 잘못 이걸 좀 지우려고 하다가
이게 무슨 소리야?
우와, 신기하다. 머리카락도 있네.
이제 머리카락 생겨 있어요.
아니, 한 올 한 올 있는 것 같아.
모발 모발.
아, 와.
자, 이렇게 보시면 애기 머리 살짝 보여지고요.
아, 이뻐 죽겠다 그냥. 아,
애기가 조금 더 앞쪽으로 좀 나와주면 훨씬 더 좀 잘 보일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멋진 손이 보입니다.
손가락. 어,
자, 이렇게 보시면 희고 둥글게 보이는 게 애기 머리입니다. 안에 보이시는 게 애기 머릿속에 있는 뇌 구조물들이고요.
음,
음, 현재 우리 아가 머리 크기는 이십팔 주에서 이십구 주 정도 크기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뇌 발달이 잘 되어져 있어요. 머리 쪽에서 나오는 뇌혈관 빠져볼게요.
음.
자, 애기 얼굴 쪽에서 계속 <laughs> 한쪽 손을 이렇게 다 예쁘게 하고 있죠.
아,
자, 애기 코하고 입술 보이시죠? 네. <laughs> 인중 엄청 양인 거 확인이 되어졌고요.
아, 예.
애기 한쪽 눈, 아까 눈을 감고 있지만 이렇게 눈 속에 렌즈를 보실 수가 있어요. 한쪽 눈 렌즈가 보여지고 반대쪽 눈 렌즈도 보여집니다. 자, 뒤통수 쪽 보면 아까 아빠가 말씀하셨던 머리카락이 좀 자랐어요.
<laughs> 미치겠다.
하얗게 이렇게 보이는 게 애기 머리카락이에요.
아, 아,
머리카락은 보통 이렇게 막달이 많이 자라거든요. 음, 애기 여기 보시면 목에서부터 허리, 꼬리뼈까지 엄마 오른쪽에 애기 엉덩이가 이렇게 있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아.
애기 꼬리뼈 연결도 잘 연결이 되어 있고 괜찮고요. 심장이 빡빡빡빡 잘 뛰어주고 있죠.
얼쑤.
그 다음에 이게 애기 배입니다. 복부의 단면입니다. 배 크기, 배둘레도 잘 크고 있네요. 이십팔 주 잘 지나갑니다.
얼쑤.
여기 보시면 까맣게 보이는 게 애기 미각이고요. 반대쪽에 애기 간 쪽입니다. 간도 깨끗하고요. 그 다음 애기 왼쪽 신장도 물 수신증 같은 거 없고요. 오른쪽 신장도 마찬가지로 괜찮습니다. 양쪽 신장이 다 잘 보여지거든요. 막달에 애기들도 수신증 같은 거 생기기 경우가 있어요. 자, 이제 좀 더 더 내려가면 애기 엄마랑 연결해주는 태교 혈관도 잘 되어 있고 방광도 보여집니다.
촬영.
방광도 괜찮고 엉덩이에서 무릎까지 다리 길이입니다. 다리 길이도 이십팔 주, 이십구 주네요. 현재 우리 아가 몸무게는 일 점 일 킬로그램가 좀 나서 일 점 이 킬로그램에 가깝다고 봐주시면 되고, 크기라든지 이런 거는 네, 평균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 예.
아주 잘 크고 있어요. 자기 출생 관계. 자, 애기 이제 심장을 좀 더 들어볼게요.
Can you feel my heartbeat?
이렇게 보시면 애기 빡빡빡빡 심장 잘 뛰어주고 있죠. 심장 위치 뭐 이런 거는 이십 주를 다 봐서 괜찮습니다.
음.
그리고 애기 심실 쪽에 현재는 크게 구멍 생겨있거나 이런 모습은 없습니다. 그리고 심장에서 연결되어 있는 혈관들도 잘 보여지고요. 오른쪽에서 나가는 혈관과 왼쪽에서 나오는 혈관이 네, 잘 보여주네요. 그 다음에 애기 큰 동맥도 연결이 깨끗하고 머리로 올라가는 혈관도 잘 보여줍니다. 애기 심장 텐션 한번 들어보세요.
Can you feel my heartbeat?
네, 규칙적으로 잘 뛰어줍니다. 뛰는 속도나 이런 것도 좋고요. 여전히 얼굴은 네.
진짜 말 안 듣지?
뒤쪽으로 이렇게 애기가 손을 대고 있고요. 그래도 뒤돌아 있지 않는 게 어딥니까?
어,
<laughs> 딱 엎드렸으면 진짜 답도 없거든요. 예.
아, 등 쪽으로 보고 있으면요.
예, 예, 그렇죠. 근데 애기들이 이제 추수가 조금 지나면서 엄마랑 더 이렇게 가까워지니까 아가들이 이제 조금 뒤돌아 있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아, 네, 네. 손을 왜 저리 모으고 있지?
<laughs> 저게 편한가 봐요, 저기.
아, 으,
어, 누구 닮았어요? 아빠 닮았어요? <laughs>
아, 코가 왜 이리 뭉퉁한지.
아, 아직은 살이 조금 더 붙어야 하고요.
아, 예. 와,
지금 우리 아가들 대체적으로 보면 고소영 닮은 그, 그러지는 않아요. 또 이렇게 보시면 모습 보시면 콧대도 있고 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아, 아, 높네. 와, 콧대가 아니네. 어, 더 다행이다.
올라가서
어, 지금 아직 좀 짜부나가지고. 와, 진짜 다행이다. 저번 주에는 진짜 안 이쁘더만.
아, 이제 살이
코와 귀고 옆눈인데 옆모습이 옆모습.
아,
살짝 알아보겠죠, 이제.
절대 못 알아보겠는데요.
또 찍어줄게요. 귀 보이죠, 그죠?
예.
귀하고 목하고 이런 거.
기대에 가득 찼던 저희 남편, 양수에 불어있는 짱아를 만난 후 실망한 표정이 눈앞에 선하지 않나요? 사실 저 또한 거북이 같은 짱아 모습에 솔직히 조금 놀라긴 했답니다.
진짜 안 이쁘더만.
아, 이제 살이 좀 더 붙으면 훨씬 더 이렇게 이목구비가 좀 뚜렷할 겁니다.
예, 예,
근데 막달에도 이제 <laughs> 볼살이 이렇게 양수에 불어 있는 데다가 더 그래서 더 그럴 수도 있고.
예, 예.
아, 아가야, 아니야, 손 돌리지 말고.
예. 고집세다, 이.
아, 고개를 조금 돌렸어요. 아, <laughs> 조금 보시자.
오, 이쁘다. <laughs> 에, 이쁘다.
모습이.
아, 이쁘다. 아,
엄마 양수양하고 이런 거는 전체적으로 괜찮으시고요.
응.
이제부터는 배뭉침 좀 주의해 주시고, 네, 수분 섭취 같은 거 좀 잘 해주시고, 네, 철분제 잘 챙겨 드시고 주무시면 됩니다. 지금 입 앞에 있는 건 이제 손이 아니라 탯줄입니다. 애기가 조금 움직이면서
아, 이쁘다.
내 모습도 <laughs> 자,
이 모습 되게 이쁜데요. 예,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아니, 뒤로 가면 안 돼, 아가야. 앞으로 가자.
오, 돌리는 건다, 돌린다.
<laughs>
어, 자고 있는 거예요?
어, 글쎄요. 음, 움직임이 크게 많지 않은 거 보니까 자고 있거나 아니면 좀 쉬고 있거나.
병원 나오면 자네.
보세요. 자, 아빠는 이제 제가 조금 귀찮게 하니까 애기가 이렇게 뒤로 물러납니다. 등을 돌려가지고 어깨가 이렇게.
어, 손가락 빨고 있는 것 같다.
<laughs>
트와이스 노래 틀면 애 움직여요.
<laughs> 벌써 걸그룹을 좋아하니까.
<laughs> 예, 예.
<laughs> 어, 어, 이제 어, 보통 이제 또 태어나서도 그런데 그 음악 들려주면 애기들이 또 반응을 한다 그래요.
방, 방탄 나오면 조용하고. 예,
지금은 청력이 이제 발달을 했기 때문에 외부적인 소리에도 반응을 많이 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와, 너무 이쁘다.
조금 뒤돌았어요. 좀 키 작은가 봅니다.
아,
<laughs> 자, 어, 예, 완전 엎드렸네요. 자, 예, 몸은 엎드린 상태에서 고개만 옆으로 뒤돌았네요. 네.
아, 이놈 새끼.
<laughs> 네, 애기는 잘 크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다음 달에도 뭐 잘 보여주면 원장님하고 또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예, 예. 아,
잠시만요, 닦여드릴게요. 다른 거 혹시 궁금하신 거나 이러신 건 없으세요?
길이요.
응? 경부길이요. 아, 경부길이?
오니기리.
경부고속도로에서 나오는 그 길이.
지금 애기 머리에 조금 가려지거든요. 음, 많이 짧지는 않아요. 음, 지금 그래도 삼 센티미터 정도는 됩니다. 여기서 더 안 짧아져야 돼요. 그러니까 오래 서 계시지 마시고.
어. 오, 이쁘다.
어때요? 지금 우리 짱아 초음파 사진이랑 많이 닮았나요?
<laughs> 에, 이쁘다. 이 모습 되게 이쁜데요. 어, 이쁘네? 아, 이쁘다.
초음파 모습이 남편이랑 똑 닮은 게 까부는 거마저 닮았을까 앞이 깜깜하네요. 에휴.